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불륜의 끝판왕. 요즘 시국에 묻지마 관광은 절대로 안 되겠지만 최근까지는 이렇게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배우자의 외도가 의심된다면 묻지마 관광 최신 근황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참석 형태. 일반적으로 30대 후반에서 40대 이상, 50대 초반까지가 주로 묻지마 관광에 참여한다고 합니다. 하루 동안 스트레스를 푼다는 이유로 팀별로 가거나 술을 먹기 위해 가거나 짝을 맞춰 오거나 단순히 묻지마 라는 이유 때문에 가거나 등산복 차림으로 산 대신 놀러 가거나 이런 다양한 이유로 참석하는 중년들이 많다고 합니다. 참석은 전원 사전 예약제로 진행된다고 하는데 괜히 묻지마 관광이 아닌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남녀 비율. 정말 의외로 여자의 비율이 많다고 합니다. 보통은 남녀 1대1 비율을 맞춰서 간다고 하는데 관광을 주도하는 주최 측 의도에 따라 여성의 비율을 늘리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러니 묻지마 관광이 더 무서운 것이죠. 의심되는 배우자가 하루 날 잡고 놀러 간다고 한다면 구체적 행선지와 도착 시간이라도 알아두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 분위기. 가이드가 있다고 합니다. 가이드의 주도하에 관광버스는 커다란 파티장으로 바뀌어버린다 하는데 술과 함께 파트너 선정 게임을 진행하여 남녀 1대1 커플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싱글 돌싱이 아니라면 이보다 더한 불륜이 없겠지요. 다만 정말 술 먹고 춤추고 노래하는 게 목적인 관광도 있다고 하네요. 네 번째, 은밀한 만남. 제가 만들면서도 놀랐습니다. 그렇게 행선지에 도착하면 3, 3, 5 짝을 모아 노래방에 가거나 횟집에 가거나 버스에서 만난 파트너와 함께 마치 연인처럼 놀러 다닌다고 합니다. 둘만의 시간을 즐길 수 있도록 자유시간 3, 4시간가량을 준다고 하는데 정말 치밀하고 헛웃음이 나오는 묻지마 관광입니다. 평일이든 주말이든 밖으로 도는 걸 좋아하는 배우자가 있다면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술과 춤, 노래와 불륜, 누구에게는 하루의 작은 일탈이겠지만 누구에게는 가정이 무너지는 재앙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